안녕하세요. 출근길의 3분 노동법 전경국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최근 코로나19가 전 세계로 확산되면서 근무 형태가 사업장에서 근무하는 형태뿐만 아니라 재택근무하는 형태가 상당히 확산되고 있는 추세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하지만 이 재택근무 중에 발생한 사고나 재택근무 중에 발생한 업무상 질병 등에 대한 정확한 업무상 기준이 그동안 마련되지 않는 상태로 있다가 최근 근로복지공단에서 이 재택근무 중에 발생한 업무상 사고나 질병의 그 인정 기준에 대한 힘이 내려와서 그 내용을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재택근무에 대한 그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 그 첫 번째, 시설물에 대한 그 관리 책임이 사실상 사업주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근로자 본인에게 그 관리 책임이 있다는 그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휴게 시간에 있어서는 휴게와 업무 간의 그 경계가 상당히 모호한 것이 재택근무의 특징 중에 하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근무 형태에 있어서는 재택근무는 자택에서 혼자서 근무하고 있는 경우가 많고, 따라서 사고의 원인이 업무였는지 아니면 사적 행위였는지에 대한 그 입증하는 그 방법이 상당히 모호할 수 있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사업장에서 생리적 필요 행위를 하기 위해서 공중화장실을 사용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재해의 경우와 자택에서 재택근무를 하던 중에 그 생리적 필요 행위를 하기 위해서 공중화장실을 사용하던 중에 발생한 사고 간의 조사 방법이나 그 입증하는 그 유형이 상당히 모호할 수 있는 특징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고용노동부에서는 재택근무 중에 발생한 각종 사고 등에 대한 조사 매뉴얼을 현재 발표한 상태입니다. 그 매뉴얼의 기본 내용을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재택근무 중에 발생한 그 사고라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근로기준법과 산업재해보상보험법의 기본적인 조사 원칙, 인정 기준에 대한 원칙은 그대로 적용을 가능하면 한다라고 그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록 목격자가 없다 하더라도 근로자가 주장하는 그 사실을 객관적으로 증빙할 수 있는, 다시 말해서 업무적인 원인으로 인해서 발생한 재택근무 중에 사고다라고 하는 사실을 객관적으로 증빙할 수 있는 다양한 자료들을 확인해서 업무상 사고 여부를 판단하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객관적인 증빙 자료에 해당되는 그 자료가 바로 119 구급구조정명원 또는 병원의 초진기록지, 그리고 사고 사실에 대한 사업장의 보고자료 등에 해당되는 이런 자료들을 객관적인 정황 증거 자료로 활용을 해서 재택근무였지만 업무와 관련된 사고였는지 여부를 판단하자, 이렇게 매뉴얼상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고용노동부의 매뉴얼을 기준으로 근로복지공단에서 제시하는 세부적인 재택근무 중에 발생한 사고에 대한 업무상 재해 인정 그 기준을 한번 살펴보면, 업무 수행 중 재해의 경우에는 당연히 업무와 사고 간에 기본적인 상당히 인과관계가 있는 유형에 해당되기 때문에 업무상 사고 등으로 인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시설물 결함이나 그 관리 소홀 등으로 인해서 발생한 재해의 경우에는 재택근무를 하고 있는 그 시설물에 대한 사용권과 관리권에 대해서는 사업주가 그 관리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재택근무하고 있는 그 근로자 본인에게 시설물에 대한 관리권이 있기 때문에 그 시설물의 결함이나 관리 소홀 등으로 인해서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는 업무상 사고로 인정하지 않는다, 이렇게 봐야 할 것입니다. 휴게시간 중에 발생한 사고의 경우에 대법원 판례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휴게시간 중이다 라고 하더라도 근로자의 업무 행위, 그리고 그 업무를 준비하기 위한 행위, 그리고 사회통념상 그에 수반되는 것으로 인정되는 생리적, 합리적, 필요적 행위 등 그 과정이 사업주의 지배관리 범위 안에 포함되어져 있다라고 해석이 가능한 경우에는 휴게시간 중 발생한 그 사고라 하더라도 업무상 재해로 인정하겠다라고 하는 그 판례의 내용을 그대로 재택근무 중에도 적용한다, 이렇게 보셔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적 행위에 있어서는 일반적으로 사업장 내에서 발생한 사적 행위는 업무상 재해로 인정하지 않듯이 자택에서 여러 가지 사적 행위를 하다가 발생한 사고다라고 하면 당연히 업무상 재해로는 인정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봐야 할 것입니다. 이상과 같이 재택근무 중에 발생한 사고의 경우에는 일단 그 사고의 원인이 업무적인 원인이었느냐 아니냐에 대한 정확한 구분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러면 그 구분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업무 중 발생한 것인지 아니면 사적 행위를 하다가 발생한 것인지에 대한 입증을 할 것인가에 대한 그 부분은 사고와 관련된 각종 기록에 대한 그 자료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사고 직후 맨 처음 같은 그 병원, 응급환자 기록지 등에 무엇을 하다가 발생한 사고다라고 하는 내용이 어떻게 기록되어져 있는지, 그리고 119가 출동해서 구급구조 증명원에 어떻게 기록되어져 있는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구급일지상의 사고 당시 그 상황에 대한 기록 등이 어떻게 남아져 있는지, 그리고 사고와 관련해서 최초로 회사에 어떤 보고가 들어갔는지, 사고와 관련된 문자 기록이나 통화 기록이나 그리고 카카오톡으로 동료 근로자에게 전달했던 그 기록이 어떻게 남아져 있는지, 그 외에 외부 CCTV 자료라든지 각종 전자매체에 남아져 있는 다양한 그 기록 등을 바탕으로 근로복지공단에서는 그 사고가 정확하게 업무적인 원인으로 발생한 사고였는지 아니면 순수하게 사적 행위를 하다가 발생한 사고였는지 등에 대해서는 아마 조사가 상당히 꼼꼼하게 진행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출근길의 3분 노동법 재택근무 중에 발생한 업무상 재해의 인정 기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